시대흐름으로 잘 선택한 창업성공기 죽집창업. 안녕하세요. 맛깔장수 창업 전문가 이상화입니다. 부부 중심으로 운영 중인 칠 년차 맛깔참죽 성남 수진점 매장을 방문해 보았습니다. 창업을 하실 때 어떤 아이템으로 선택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최근 대만 카스테라 전문점이 눈길을 끌었는데 얼마 안 돼 반짝하고 사라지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디저트 전문점도 우후죽순 생겼다가 지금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보통 창업을 할 때 어떤 아이템으로 창업을 할지를 가장 많이 고민하십니다. 창업의 기준을 나는 뭘로 하겠다라고 그 기준을 세우는 것에 따라서 아이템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잠깐 뜨는 아이템으로 돈 벌고 또 뜨는 아이템을 찾아 옮겨다니면서 장사를 하겠다면 반짝 뜨는 아이템을 따라가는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인생 이모작, 새로 시작하는 창업이 마지막 창업이라고 생각하고 장수할 수 있는 그리고 고객들에게도 유익한 것을 줄 수 있는 창업을 찾는다면 아이템을 신중하게 찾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기왕이면 돈을 쫓아가는 치고 빠지기식 창업보다는 안정적으로 장수할 수 있는 아이템을 찾는 예비 창업자들이 최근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저희 맛깔참죽은 이런 예비 창업자들에게 저희 죽집 아이템을 적극 홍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비 창업자분들이 찾는 아이템과 저희 맛깔참죽이 드릴 수 있는 이익이 서로 부합된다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유행을 따라가는 아이템은 아니지만 장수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전통을 살린 먹거리라 단순한 음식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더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쉽게 공감하실 겁니다. 둘째는 다이어트, 웰빙 등 건강을 생각하면 한방치료제 다음으로 좋은 재료를 사용하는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주로 환자들이 죽을 먹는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지만 요즘은 가볍게 그리고 체중 조절을 위해서 간편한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즐기고 있습니다. 셋째는 배달의 민족답게 배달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배달앱은 이천십팔 년 기준 삼조 원대 시장을 넘어섰습니다. 중요한 것은 죽 메뉴가 배달 음식으로 제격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죽이 홀에서 판매되는 비중보다 배달되는 비중이 더 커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넷째는 맛깔 참죽에서 특허 등록한 자동죽조리 시스템과 재료의 원팩화로 일 인 운영 또는 부부 운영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맛깔 참죽만의 시스템은 요즘같이 인건비가 높은 시기에 인건비를 줄여주는 역할을 톡톡히 함으로 창업하신 사장님들이 대부분 입모아 만족해하는 부분입니다. 부부가 함께 칠 년간 운영 중인 성남수진점 매장의 점주님은 몇 달 전 배달앱 운영과 배달 서비스를 시작하신 결과 매출이 상승 곡선을 그리고 계시다고 하셨습니다.
그 덕분에 고객이 조금씩 불어나 지난 달에는 매출 천오백만 원 이상, 순이익 팔백만 원 이상 나와서 만족해한다고 덧붙이셨습니다. 부부가 운영하는 게 괜찮을까 생각하시는 예비 창업자분들도 계실 텐데 한 분은 홀과 배달을 맡고 또 한 분은 주방과 홀을 번갈아 가면서 운영하기에 종업원 없이도 자동 죽조리 시스템과 원팩화된 재료로 충분히 부부가 서로를 신뢰하며 운영하기에 좋은 창업 아이템이라고 자신감을 나타내서 오히려 저희 본사가 긍정의 에너지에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희 맛깔참죽은 성남 수진점 매장과 같이 부부가 창업하여 운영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요즘같이 경기가 불투명한 시기에 혼자보다는 둘의 머리를 맞대는 것이 경쟁력이 있고 성장하고 자리를 잡는데 훨씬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맛깔참죽은 앞으로도 성남 수진점을 월 매출이 이천만 원 이상 돌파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장수창업 전문가 맛깔 이상화가 창업을 꿈꾸는 예비 창업자, 그리고 장수 창업을 꿈꾸는 사장님들께 장수 창업 매출 향상 노하우 성공 비법 동영상을 전격 공개. 동영상을 선착순 쉰 명 한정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